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시즌7 운명의 타로 소개와 가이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는 PC와 모바일에서 모두 플레이가 가능한 hack and slash ARPG 게임입니다. 타 hack and slash 게임에 비해 라이트해 보이지만 매 시즌 다양한 컨텐츠 추가와 깊이 있는 게임성 때문에 hack and slash 매니아분들에게 굉장히 호평을 받는 게임입니다. 이번 시즌7 역시 신선하고 새로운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컨텐츠가 추가되었는데요. 시즌7의 테마는 운명의 타로로 쉽게 말해 게임을 진행하다 얻게 되는 타로 카드를 일정 수 모으면 비밀 통로에 입장하게 되고 간단한 주사위 게임을 통해 보상 상자를 모으게 됩니다. 희귀한 등급의 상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보상이 커지게 되고 전투를 통해 상자의 등급에 따른 수많은 몬스터를 처치하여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자의 욕심을 내면 낼수록 몬스터의 숫자와 파워도 강력해지므로 내 캐릭터의 스펙도 그만큼 강력하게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얻게 되는 보상이 상당하므로 이번 시즌의 핵심 컨텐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는 고유한 특성을 가진 다양한 히어로가 존재합니다. 같은 히어로라도 다른 특성을 가진 두세 가지의 클래스로 나뉘는데 완전히 달라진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므로 사실상 다른 캐릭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7에선 신규 히어로인 아이리스, 수호의 온풍을 제외한 모든 히어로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시즌7의 신규 히어로인 아이리스, 수호의 온풍은 기존의 아이리스가 소환수처럼 사용했던 마령을 새로운 스킬인 융합을 활용하여 직접 조종할 수 있는 독특한 컨셉의 히어로입니다. 저도 이번 시즌7 오픈런을 이 수호의 온풍 아이리스로 플레이해봤는데요. 마령을 단순 소환수처럼 사용하는 것도 강력하긴 하지만 소환수 빌드의 특성상 원하는 적을 직접 타격할 수 없는 단점이 존재해 답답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규 히어로인 아이리스는 융합을 통해 소환수의 시점에서 직접 이동과 스킬을 시연할 수 있고 히어로 특성인 폭풍의 발레까지 활용하면 마령의 궁극기를 난사할 수 있어 기존 소환수 빌드의 단점도 보완하고 편의성까지 챙겼는데 파워까지 강력한 그야말로 꽉 찬 육각형의 히어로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동 시엔 캐릭터 본체를 조종하며 소환수들에게 버프를 걸어주고 본격적인 전투 시엔 마령과 융합하여 공격 스킬을 시연해주는 방식으로 상황에 따라 융합을 전환해가며 사냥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령은 화염, 냉기, 번개, 반석, 부패와 같이 총 5종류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게임을 진행합니다. 저는 냉기 마령으로 초반 육성을 진행했고 궁극기인 얼음 폭풍을 난사하며 시원시원한 타격감과 함께 엔드 단계까지 손쉽게 진입이 가능했습니다.
아이리스를 플레이하며 어느 게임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신선한 메커니즘으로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히어로입니다. 게임이 얼핏 보면 복잡하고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토치라이트 인피니트는 새롭게 시작하는 입문자들을 위한 편의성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게임 메뉴에서 인기 빌드 탭을 들어가면 수많은 빌드 장인들이 깎아놓은 빌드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아이템과 스킬 세트뿐만 아니라 디테일한 정보들까지 찾아볼 수 있고, 초심자분들은 원하는 빌드를 찾았다면 일괄 적용을 통해 손쉽게 고수들의 빌드를 그대로 따라서 육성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이번 시즌엔 정령 시스템 편의성 패치도 이루어졌습니다. 정령 시스템은 쉽게 말해 캐릭터의 능력이나 파밍 효율을 높여주는 토치라이트의 핵심 시스템 중 하나인데요. 이전에는 강력한 보스전을 할 때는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투 정령을 배치하고, 적들의 체력이 줄어들면 다시 드랍 정령으로 변경해 드랍 효율을 높여줘야 하는 번거로운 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7에선 파밍 정령과 전투 정령을 3마리씩 최대 6마리 전부 사용할 수 있게 되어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켜줬고, 과금 시스템 중 하나였던 레전드 정령 복귀를 엔드 컨텐츠인 보스 정벌과 정상 대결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으니 무과금으로도 깊이 있는 엔드 컨텐츠를 즐기는 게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토치라이트의 7번째 시즌인 운명의 타로와 입문자들을 위한 가이드를 진행했습니다. 매 시즌 신규 컨텐츠 추가와 함께 유저들을 위한 편의성 패치도 항상 진행되고 있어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PC와 모바일을 통해 게임을 즐기실 수 있고, 영상 더보기 다운로드 링크로 많은 분들이 토치라이트 인피니티로 특별한 경험을 해보길 바랍니다.